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솔로몬은 하나님을 가리켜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하늘에만 사시는 하나님이란 뜻은 아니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주의 일부가 될 수 없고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정말로 하늘의 하나님이시라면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민족들을 만드신 이유가 이스라엘만 구원하시고 다른 민족은 지옥의 땔감으로 쓰기 위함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온 인류를 만드셨다면 결국 온 인류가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인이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 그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였으며 마침내 궁극적으로 만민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날이 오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선택받은 것은 그들만 구원 얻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고 그들을 통하여 구원이 열방에 이르게 될 것을 믿었습니다. 솔로몬의 이 기도, 이방인을 위한 기도를 못마땅해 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두 종류의 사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금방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선조 다윗의 때부터의 염원이었고 멀게는 모세의 예언이 오백 년 만에 성취된 것입니다. 자기들이 가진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바쳐 비싼 수입산 석재와 목재로 짓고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기도한다니요? 저항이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 한국교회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름답고 웅장하게 예배당을 건축하였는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어쩐지 예배당을 더럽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힘들여 바친 헌금을 소외된 이웃을 위하여 사용합시다 하는 것이 왠지 퍼주기 하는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지켜오던 교회의 문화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파괴하는 것 같아 영 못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마치 못자리와 같습니다. 벼를 모판에 우선 심어 어느 정도 자란 후에는 반드시 논에 물을 대고 모내기를 해야 합니다. 만일 못자리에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이 보기 좋아서 그대로 놓아주면 벼들의 뿌리가 서로 엉켜 죽어버릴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의 기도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 기도를 듣는 이방인들입니다. 이 기도를 들은 이집트 사람들은 속으로 픽 웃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을 지었지만 이집트 사람들은 솔로몬 성전보다 수백 배 큰 피라미드를 이미 천 년 전에 건축하였거든요. 그들 보기에 성전은 초라한 움집과 같았을 것입니다. 아니, 겨우 이렇게 조그만 성전을 여기에 지어놓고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여기서 기도하기를 바라다니요. 과대망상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 우리 시대 엘리트들도 교회에 대하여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최첨단 신기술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과학자들이나 대기업 임원들이 기독교 신앙을 미신적이라 생각할 것 같습니다. 많은 지식인들은 기독교가 사회의 발전을 가로막는다고 생각하고 돈 많은 부자들은 새벽에 교회에 나가서 우는 사람들을 패배자라고 여길지 모릅니다. 바로 이들에 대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솔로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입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비신자들이 언젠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신앙이 온 세계를 구원할 유일한 복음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우리 시대 지식인과 엘리트와 리더들이 자신의 오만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성도들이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소서.